네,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그 파이코인 관련 영상인데 여전히 뭐 노드를 설치하시고 싶어 하시는 분, 설치를 했는데 이거 지금 제대로 된 거야 이렇게 뭐 꼬부랑 글씨 나오고 하는데 어떻게 된 건가, 이거를 이제 뭐 그 야기님, 뭐 윤기동님, 이종국님 이제 그런 분들 단톡방에서 한국 노드 이제 파파스머프님 블로그를 올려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김문수 과장님이 파이코인 노드 설치는 했는데 지금 이거 제대로 됐나요? 이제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 파파스머프님 블로그 갖고 짧게 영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감사드리고요, 파파스머프님. 그리고 한번 들어보시죠. 짧으니까요.
네, 오늘은 파이코인 노드 설치하고 나서 선정되신 후에 화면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설치를 하고 선정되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보이시는 것처럼 나오실 거거든요. 여기서 이게 요 버튼이 노드를 키고 끄는 스위치 버튼이고요. 이거는 항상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 있게 켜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troubleshooting이라고 옆에 밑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걸 클릭을 해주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실 건데요. 이 화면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지금 빨간색으로 네모 박스 되어 있는 여기부터 살펴볼 건데요. 여기 먼저 여기 port checker container라고 있습니다. 여기는 선정되시고 나면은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EXITED라고 나와 있거나 혹은 ABSENT 상태가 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선정되신 거라고 하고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clears throat> consensus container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것도 이제 최종적으로 running이라고 running라고 나와 있으면 선정이 되신 상태라고 합니다. 그리고 옆에 이제 이쪽 네모를 보시면 여기 처음에 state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가 선정 후에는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SYNCED 하고 느낌표 이렇게 표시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밑에 latest block이라고 있는데 여기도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a few seconds ago라고 이렇게 표시가 돼야 제대로 지금 작동을 하고 있는 거라고 하고요. 지금 버그가 많아서 아직 제대로 안 되는 부분도 있다고 하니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outgoing connections라고 되어 있는데 <clears throat> 이 수치가 점점 높아져서 지금 화면처럼 8, 숫자 8까지 올라간다고 하네요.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정상적으로 구동이 되고 있는 거고요. 만약에 숫자가 계속 0이라고 하면은 처음에 이제 노드 스위치, 아까 말씀드렸던 첫 화면에 노드 스위치를 껐다가 켜보시는 걸 추천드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incoming connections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는 숫자가 1 이상이 계속 나와 있어야 된다고 하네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숫자가 1 이하, 그러니까 0, 1이 아니고 0이면은 계속 0이라고 하면 방금 전처럼 노드 스위치를 껐다가 켜보시는 것을 추천드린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밑에 화면 보시면은 여기 네모 박스 되어 있는 곳 보시면은 availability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가동률이라고 부른다고 하네요. 이거는 뭐 지금 저희 쪽에는 87.45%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에 대한 거는 뭐 정확한 계산식이 따로 있거나 아니면은 뭐 이게 컴퓨터 사양에 따라서 변동되는 부분은 아니라고 하고요. 그냥 처음에는 이 퍼센트가 낮아도 계속 기다리시면은 점점 높아진다고 하니까 그냥 이렇게 기다리시면 된다고 하십니다. 근데 혹시 정확한 것을 알고 싶다면은 뭐 파이 help desk 쪽에 따로 문의를 해 보시길 바란다고 하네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clears throat> Remove all blockchain data, 그리고 밑에 Run the optional blockchain API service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 Remove all blockchain data 요 부분이고요. 요 부분은 뭐 어떤 문제로 인해서 블록체인 데이터를 지울 때 사용한다고 하니까 평소에는 사용하실 일은 잘 없으실 것 같고요. 이 부분은 따로 클릭 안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밑에 Run the Optional Blockchain API Service라고 되어 있고, 이 아까 노드 스위치처럼 이것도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클릭하시면은 이제 이쪽 이 동그라미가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변동이 되는데, 이것도 필요한 것이니까 항상 이렇게 아까 노드 켜두신 거랑 똑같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 있게 켜두시면 된다고 합니다. 네, 이것은 지금 핸드폰으로 파이코인을 실행하셨을 때 나오는 화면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채굴 중으로 되어 있고, 요 채굴 중인 부분을 한 번 더 터치를 하시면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숫자가 나오실 거예요. 이거를 확인해 보면은 밑으로 쭉 내리다 보면 요런 제가 지금 옆에 띄워놓은 화면이 나오는데 reward라고 돼 있고, 밑에 보시면은 노드 보너스라고 이렇게 항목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제가 예시로 갖고 온 거는 지금 노드를 따로 구동하지 않은 상태라서 0으로 나와 있는데, 노드 선정이 되신 분들은 여기에 숫자가 뭐 이렇게 나와 있으실 거예요. 뭐 그거는 숫자는 계속 변동이 되고요. 그리고 높았다가 낮았다가 하는 부분도 지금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선정되신 분도 현재 0으로 표기되는 분들이 있다고 하시는데 아직 어떤 문제인지는 정확하게는 밝혀진 거는 없는 것 같고요. 일단은 좀 기다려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정상적으로 되시면은 보통은 여기에 뭐 숫자가 2점 몇몇 아니면 뭐 3점 몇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아니면 1점 몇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일단 보통 선정되시면 0은 아니실 거예요. 지금 이 화면은 노드를 따로 구동하지 않은 그냥 파이코인 계정이라서 0이라고 나와 있고요. 네, 여기 숫자가 이렇게 따로 나와 있으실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관련 방금 같이 살펴본 이 파이 노드 선정 후의 화면에 대해서는 제가 블로그에서 자료를 이제 도움을 받아서 지금 PPT로 간단하게 만든 자료가 있고요. 지금 제가 방금 여기 적어놓은 이 주소로 들어가시면 제가 방금 설명 드렸던 부분에 대해서 이제 글로 좀 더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여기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인데요. 파파스머프님 블로그를 통해서 이제 한 거고, 저희가 뭐 학교 다닐 때 들은 소리인데, 저희가 이제 뭐 초등학교 때부터 뭐 고등학교 때까지 보통 시험 보면 위에 지문을 읽고 아래 질문에 답하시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 글을 읽고서 전체적인 윤곽을 파악하는 게 대단한 능력이라고 해요. 그게 잘 되는 사람이 10%라고 합니다. 그렇게 이제 글을 읽고서 윤곽을 파악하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이제 파파스머프님 블로그지만 이렇게 다시 영상을 만드는 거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들으면 또 되실 수 있는 분들은 거진 30% 이상이라고 해요. 그래서 친구들도 많이 물어보고 여전히 댓글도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 김은수 과장한테 부탁해서 또 이렇게 했습니다. 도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